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필라테싱 강사 조여진입니다. 오늘은 코어 근육 강화에 굉장히 좋은 동작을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데드버그라는 동작입니다. 말 그대로 벌레가 죽은 것처럼 배를 뒤집고 누워서 팔다리를 뻗어내는 동작입니다. 우리 팔다리를 뻗어내는 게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은 막상 또 코어 근육을 잡아내고 내 몸통을 잡아내면서 진행하는 거다 보니 굉장히 좀 코어 힘이 많이 들고 힘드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 차근차근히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바로 운동 진행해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바른 자세로 한번 누워볼 건데요. 우리 몸을 돌려서 무릎선을 먼저 만들어 주실게요. 무릎이 벌어진 각도, 발이 향하는 방향이 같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실 거고요. 내 몸을 가운데 기점으로 예쁘게 예쁘게 누워 주실 거예요. 누우면서 내 몸 삐뚤어지지 않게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두 다리를 이렇게 접어 주실게요. 그리고 앞으로 나란히를 만들어 낼 거예요. 자, 어깨가 너무 올라가게끔 말고 등에서부터 팔이 뻗어나가는 느낌으로 요렇게. 자, 이 상태에서 손끝은 계속 천장을 찔러내는 에너지, 다리는 내 허벅지 힘과 복부 힘, 고관절 힘으로 요렇게 들고 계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다리 한번 밑으로 뻗어볼게요. 후. 다시 천천히 가지고 오실 거예요. 둘. 자, 다리가 뻗는 동시에 반대다리가 떨어지거나 우리 손이 따라가지 않게끔. 다시 up, 셋, 후. 네 번 가볼 거예요. 발끝도 누가 잡아당기듯이 뻗어내는 에너지. 다시 up, 넷, 후. 다시 up. 반대쪽도 가볼게요. 하나. 자, 다리를 뻗는데 허리가 너무 많이 들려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을 다리를 천장 쪽으로 뻗어낼 수 있게끔. 허리는 지긋하게 바닥을 눌러내는 힘이 강해요. 둘, 후, up, 셋. 자, 복부 힘이 강하신 분들일수록 다리는 밑으로 뻗어주시면 조금 더 힘이 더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마지막, 넷, 후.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이번엔 손도 한번 가볼게요. 오른손만 천장 쪽으로 쭉. 다시 돌아올 거예요. 반대쪽 둘, 반대쪽 가실 때 손 따라가시거나 밑으로 떨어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최대한 유지하면서 셋, 후, up, 넷, 후.
Up, 좋아요. 잠깐 내려서 휴식하셨다가 이번엔 조금 더 업그레이드 갈 건데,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실 거예요. 동작 준비하신 상태, 허리 많이 들리지 않게끔 지긋하게 눌러낸 상태 유지하셨어요. 이 상태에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 왼다리 천천히 뻗어볼게요. 쭉. 자, 많이 뻗으려고 욕심내다가 허리 들리지 않게끔 내가 뻗을 수 있는 만큼 다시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쪽 후. 다시 up, 셋, 후, up, 마지막 넷, 후. 자, 반대다리 또 요렇게 접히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제자리 돌아올 수 있게끔. 자, 마지막은 업그레이드. 양손 양발 한번 뻗어볼까요? 복부 힘이 제일 많이 들어갈 거예요. 돌아오시고 둘, 후. 두 개만 더. 셋, 마지막 넷. 돌아와서 안전하게 무릎 내려놓고 손 내려놓고 천천히 휴식해 주실게요. 자, 요렇게 음악이랑 함께 바로 따라해 보실게요. 자, 두 손 두 발 예쁘게 만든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천천히 뻗어볼게요.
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다시 천천히 가지고 오시고 한 번 더 호흡도 후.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betrayed and embarrassed.
다시 돌아오시고 반대쪽도 후.
I hate being open, I hate being broken. I feel like an ocean, filled up with emotion.
Up. 자, 허리 아프신 분들은 다리를 천장 쪽으로
Anger ain't a potion, rub it on like lotion. I can feel it soaking, reopen, the scars have awoken.
다시 돌아올 거예요. 자, 이번엔 오른손 위로 후, 반대손 지켜낼 거예요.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다시 돌아오시고 한 번 더 오른손
I feel so lost, never at home. Need to be strong, every breath hold.
다운 반대쪽도 가볼게요.
'Cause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반대손 지켜내면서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자, 그냥 어깨만 움직이지 않게끔 호흡도 후.
I feel so lost, never at home. Need to be strong, every breath hold.
자, 이번엔 오른손 왼발 가볼 거예요.
'Cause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천천히 쭉 천천히 돌아오시고 반대. 한 번씩 더 가볼게요. 후, 후. 마지막. 자, 다시 처음부터 한 번 더 가볼 거예요. 오른다리부터 천천히 뻗어내시고 다시 돌아오시고 둘, 할만하신 분들은 다리를 조금 더 밑으로. 불편하신 분들은 천장 쪽으로. 다시 접어내시고 후. 자, 이번엔 오른손 가볼 거예요.
Can't move on till I let go.
다시 돌아오시고
I feel so lost, never at home.
둘,
Need to be strong, every breath hold. 'Cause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다운. 반대쪽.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I feel so lost, never at home.
마지막.
Need to be strong, every breath hold.
자, 오른손 왼발 천천히 가볼게요.
'Cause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후. 다시 다운. 반대. 한 번씩 더 가볼 거예요. 마지막. 자, 이번에는 양손 양발 뻗어내는 거 네 번만 가볼게요. 자, 내 복부 힘이 닿는 데까지만. 다시 다운. 둘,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천장 쪽으로. 다운. 셋. 마지막. 자, 그대로 무릎 안전히 내려놓고 손도 내려놓으실게요. 잘 따라하셨어요. 오늘 저와 함께한 코어 강화 필라테싱 어떠셨나요? 자, 누워서 동작을 하는 것이기에 코어를 강화하면서도 허리에 부담이 적게 가기에 우리 허리 아프신 분들도 자주자주 진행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코어 힘이 항상 약하다 약하다 하고 우리 좌절하지 마시고 이렇게 누워서 하시는 간단한 기본 동작으로부터 코어 근육 강화하시면서 우리 튼튼한 몸 만드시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들 되실게요. 감사합니다.